야, 운동을 하는데 새색시같이 이게 곱게 이게 뭐야? 팍팍 밀어, 씨. 네가 뭐 선보러 가나?
선생님,
야, 씨, 너 덤벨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몇 킬로로 할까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임마?
피디님 오늘 운동 뭐 했습니까? 저 오늘 어깨. <laughs> 피디님 오전에 어깨 했다는데. <laughs>
인사 하나?
자, 안 하겠습니다.
인사.
뭐부터 할까요, 선생님?
자, side lateral raise machine으로 먼저 하자. 몸 푼다.
예.
하나, 둘, 셋, 넷. 좋아.
왜 여기만 오면 더 힘들까요?
어?
몸 푸는 건데 왜 이렇게 힘들죠?
그거는 네 혼자 했을 때 그만큼 정신 상태가 나약해져 있다는 말 아닐까?
아, 이거 집중도 마음가짐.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넷, 한 개. 오케이. 또 하나 올리고. 네가 말을 잘했다. 실질적으로 있잖아. 경력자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 일을 하면 이제 집중이 잘 되고 잘 되거든. 근데 어느 정도 이래 성장하기까지는 어떤 파트너나 안 그러면 자기보다 있잖아. 좀 이끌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하고 파트너 하면서 이제 그렇게 운동을 해야 돼. 그래야 내 몸이 발전이 돼. 나한테 오니까 네가 벌써부터 긴장이 되는 거야, 이게. 네? 오케이. 자, 이제 프레스 간다. 자, 이쪽으로 와봐라.
예. 제 회원님 중에 똑같이 말씀하시거든요.
뭐를?
막 혼자 할 때랑 같이 할 때랑 다르다고. 이제 그분한테 똑같이 말하거든요. 저랑 하시게 되면 또 긴장하는 것도 있고 또 조금 더 집중하셔서 그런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마음가짐 자체가 좀 다르겠네.
그렇지. 그럼 네가 보디빌딩뿐만 아니라 네가 레슬링도 했잖아. 레슬링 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야.
예.
감독 코치들이 위에서 보고 있을 때 훈련하는 거하고 그냥 너희들끼리 이렇게 개인 훈련하는 거하고 강도 자체가 임하는 자세가 하면 틀려.
맞아. 맞아. 약간 이제 선생님 체육관에 오게 되면 그 마음가짐이 편합니다. 아, 일단 오늘 운동을 제대로 되겠다. 운동이 제대로 되겠다.
야, 네 거짓말 하자. 마음가짐이 편하지는 않지. 씨, 긴장이 되는 거지. 뭘 편해 네가. 씨.
운동적으로 오늘 효과는 확실히 좋겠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한 개. 오케이. 자, 또 올려.
피디님도 그렇지 않아요? 혼자 운동하시면 운동 잘 돼요?
아, 저도 파트너 운동 할 때는 잘 되는데 혼자 하면은 조금 막 하다 내려놓고.
예. 예. 그러니까 저를 같이 하자니까 왜 같이 안 하는데요? <laughs> 아니, 피디님은 이제 같이 하자면 같이 안 하면서. <laughs>
아홉. 자, 네 개. 하나, 둘. 너무 툭 떨어진다.
예.
오케이.
또 올려.
선생님, 예전에는 저희 머신 없이 한 2, 3년 전에는 머신 종류별로 진짜 이게 머신이 많다고 몸이 좋아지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루틴 없이?
이게 제대로 된 방법으로 확실하게 돼요.
야, 공부 잘하는 애들 볼펜 뭐 색깔별로 갖고 다니나? 공부 못하는 애들 보면 볼펜 색깔별로 다 갖고 다니네.
몸 좋아지려고 머신 많이 샀는데
누가 또 이런 말 하더라. 그런 말 하겠네. 운동을 못하니까 그래도 장비빨 아닙니까? 이러던데. 물론 보호장구를 이제 많이 쓰고 하면 좋긴 좋지. 안전하게 운동하고. 근데 그 장비가, 쓰일 수 있도록.
맞죠? 잘 써야지.
그렇지. 진짜 독하게 해야지. 여섯. 두 개. 한 개 더. 오케이. 작은 자로나.
좋습니다. 그냥 다 들어갑니다.
몸 괴물 같겠네.
벗을 수 없는 몸입니다.
아니, 네가 말했는 걸로 딱 들어보면은, 결론 지어보면은, 옷 벗으면 완전 괴물 돼가 있겠네.
아직까지. 아니, 제가 이제 딱 샤워를 할 때 자아도취를 할 정도인데 보여주기 위한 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몸 많이 좋아졌네.
이따 펌핑 돼가지고 카메라 앞에서 탈의 한번 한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탈의 한번 해야 된다. 자, 준비, 시작. 하나. 자, 나와봐. 네가 하는 거는 지금 reverse pec deck fly 이렇게 뒤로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야. 이렇게 뒤로 당기는 게 아니고 이를 팔꿈치 펴가지고 새끼손가락 칼날로 있지 밀어버려.
아, 예.
옆으로.
예.
옆으로 미는 느낌으로 가.
예.
둘, 바로 밀어. 셋, 바로 밀어. 그렇지.
아.
여섯, 일곱.
와. 아.
오케이. 너는 지금 올 때 자꾸 팔꿈치 이렇게 굽히잖아.
아. 예.
이렇게 굽혔다가 자꾸 이렇게 펴잖아. 그럼 3두가 돼. 그대로 팔꿈치는 고정이야, 이거는. 어깨 관절, 견관절만 써.
예, 알겠습니다.
사람들이 운동할 때 이제 어깨 키우는데 관심이 많은데 이제 프레스 종목을 많이 해야 되냐, 아니면은 사이드 레터럴 동작을 더 많이 해야 되냐.
다 많이 해야지. 어느 운동에서, 어느 부위든지, 어느 한 종목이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 이런 거 없어. 뭐든지 다 정확하게 열심히만 하면은 어디든지 몸이 좋아져. 물론, 기본적으로는 two joint 운동, 관절 쓰는 거, 관절 2개 이상 쓰는 거, 복합 관절 쓰는 프레스 종류가 아무래도 힘을 많이 쓰고 하니까 크게 키우는 데 좀 낫겠죠. 다섯, 여섯, 일곱. Side lateral raise 할 때는 되게 무서운 선배를 와가지고 긴장을 시켜야 되겠다. 저 대기하고 있다.
안 가셨습니까? 가신 줄 알았는데?
그래, 대기하고 있다. 그래서 10분 뒤에 들어오면 된다. 10분 뒤에 들어와 죽이라, 이거.
아니야. <laughs> 아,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자, 라스트.
아싸.
한 개 더. 오케이. 자, 저기 스탠딩으로 하자.
예.
프레스.
<laughs> 아, 놀래라, 놀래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물. 오케이. 팍팍 밀어봐. 여섯, 일곱, 이 정도는 팍팍 밀어야 돼. 아홉, 열, 가자. 둘, 셋, 넷, 오케이. 야, 운동을 하는데 새색시 그치 이게 곱게 이게 뭐야? 팍팍 밀어, 이씨. 네가 뭐 선보러 가나?
선생님, 그대 앞에서만 서면 왜 작아지는가? 날씨가 더워서.
니는 봐, 지금 머리하고 뽀송뽀송하잖아. 씨, 내가 오히려 땀이 난다.
지금 몸에서 끓고 뜨겁습니다, 지금. 선생님, 또 이게 근육이 많아지면 더 못 밀 수도 있습니까? 이게 자극이 더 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네 자신한테 물어봐라. 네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있다. 안 미는 건지 못 미는 건지 네 자신이 알고 있다.
선생님 운동을 한 3시간 넘게 하셨.
넷, 두 개, 한 개 더, 더. 오케이, 좋아. Side lateral raise하고 face pull하고 두 개 같이 엮어 가자.
예.
야, 씨, 너 덤벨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몇 킬로로 할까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임마. 준비, 시작. 하나, 좀 돌려. 귀 높이까지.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열, 다섯 개. 하나, 둘, 좋아. 업. 한 개 더. 한 개만 더 하자. 오케이, 좋아. 여덟, 아홉, 열. 하나.
이제 승모근에 자극이 많이 오는 사람들은 올릴 때 멀리 던지듯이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아니,
승모근을 먼저 힘주니까 승모근이 자극이 많아야지. 자, 봐요. 이 느낌하고, 이거하고. 이건 승모근이야. 이러면 어깨 많이 안 가. Side lateral raise 할 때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우리 몸은 내가 먼저 힘을 주는데 무조건 자극이 먼저 가버려. 그러면 할 때 내가 고무밴드를 잡았다 생각하고 이 손으로 쭉 당기는 느낌으로 덤벨을. 그럼 여기 한번 봐봐요. 들 때는 이거야. 들어 올리는 거나 당기는 거는 봐. 이게 보면 내려올 거야. 어때? 이렇게 하라고. 그 보통 우리 일반 초보자들이 자꾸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몸 좋은 사람들이 어떤 노하우라 그러면서 견갑골을 잡아가 어떻게 할까 그런 거 따라하면 안 돼. 이 기본이 이 동작이 돼야 돼.
이걸 대고 나면 나중에 저절로 익혀져, 그게. 쉽게 말해 이거야. 카메라맨도 나중에 혼자서 있죠. 아무 생각 없이 몸에 힘 빼고 이거 20개만 해봐. 그냥 맨몸으로 팔에 힘 빼고 이래 20개 하면 여기 아프단 말이야. 여기가 안 아프고 여기가 자극이 왔다는 말이야. 그러면 내가 덤벨을 잡아도 맨몸으로 하듯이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야. 뭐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던지고 뭐 그 다음 누구나 또 견갑골 잡아가 광배 힘 줘가 뭐 어깨 이거 뭐라더라 뭐 이거 견봉에 뭐 어쩌고 그런 거 절대 따라하면 안 돼. 그럼 다쳐. 자극도 안 와, 그거는. 왜? 어깨 자극보다 여러 데 신경 쓴다고 어깨를 자극을 못 준단 말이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본능적으로 그냥 고무줄 쑥 당긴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자극이 저절로 와. 지금 이정근 선수 하는 거 한번 봐봐요, 지금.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안 올라오잖아. 내 목에도 힘을 많이 안 주잖아. 자극이 분명히 승모근도 참여를 해가 자극이 가긴 가. 가지만은 첫째로는 어깨가 먼저 자극을 주고 승모근이 간단 말이야. 세게. 그러면 보통 왜 요즘에 몸 좋은 사람들이나 경력자들이 보면은 노하우라 그러면서 어떤 노하우를 얘기를 하잖아. 그거를 유튜브나 이런 거 한 5분, 방 안에서 5분, 10분 만에 그거 보고 그 사람이 한 20년 동안 산 노하우를 받아들일 수 있겠어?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러면 이거야. 내가 정확한 자세로 뭐든지, 우리 카메라맨도 마찬가지야. 그죠? 내가 어떤 방면에 이래 오래 하다 보면은 자기가 있죠. 기본을 바탕으로 계속 하다 보면 자기 나름대로 그 기본이 바탕된 데서 요렇게 하니까 더 잘 되네 하는 요령이 생겨. 그게 본인의 노하우야. 그러면 그 노하우는 본인이 깨쳐가지고 얻는 거란 말이야. 그거를 이제 상대방한테 전달한다고 하지만 그 상대방은 기본을 오랜 세월을 무시해버리고 그 노하우만 딱 집어먹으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이해되죠? 그리고 운동을 한 20년 동안 해가지고 쌓은 노하우를 딱 전달한다 해서 그게 금방 받아들이진 않아. 그 직접 그 사람한테 가서 배우면은 좀 더 빨리 익힐 수는 있겠죠, 그게. 자, 가자. 프론트. 다섯. 이래 움츠리지 마. 딱 들어. 그렇지. 야, 희한하게 수업을 하면은 첫 타임에 누가 어깨 하잖아.
네.
그날 대부분 수업이 또 어깨야.
국민 루틴 돼서 그런가? <laughs>
희한하대요. 네 앞전에 기석이 왔거든.
예.
기석이 어깨 했거든.
예.
좀 전에. 그건 네 어깨지.
예.
기석이 앞전에 사람이 어깨 했고. 그 5명 지금 네가 5번째 수업인데 네 사람이 어깨고 한 사람이 가슴 했다. 내 허리하고 지금 어깨가 아파 죽겠다. 명치를 탁 들어.
예.
항상 있지 할 때 라인업으로 딱 해서 엎드려. 시작. 하나, 둘, 셋.
와서!
좀 돌려. 넷, 그렇지. 다섯.
피디님 오늘 운동 뭐 했습니까?
저 오늘 어깨.
피디님 오전에 어깨 했다는데. <laughs> 아, 진짜?
진짜로 어깨.
<laughs> 찍으면서 알고 있었어요? <laughs> 기가 막히다니까요, 맞죠? 아. 지금 헬스장에도 딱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가슴 다 하고 등 다 하고 있어가지고 기구가 많이 놀고 있는데 특정 부위만 부족합니다.
그래도 우리 센터의 회원들은 하체 운동 많이 한다. 일반인들도 하체 되게 많이 해.
좀 멋있지 않습니까? 하체 좋고 등 좋으면.
요새 사람들이 이제 등을 많이 한다는 걸 많이 깨달은 것 같아. 하나, 둘, 좀 더 올려. 이마 높이까지 당기는 거야, 당겨. 고무줄 당기는 거야. 다섯, 여섯.
예.
고생했다.
맞습니까?
수고했다. 네 몸을 다시 한번 보자.
예.